혹시 왼쪽 어깨 뒤쪽에 작은 점이 있지 않나요?
어떻게 그걸 아세요?
지연아.
선생님, 갑자기 왜 이러시는 건지.
40년 전에 사라진 딸이 있었습니다.
딸이요?
지연 씨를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. 딸과 너무나 닮아 있었거든요. 이 사진을 보시겠어요? 딸이 가장 아끼던 인형이었어요. 지금 지현 씨 것과 똑같죠?
정말 만약에 제가 그 아이라면.
그럼 당신은 제 딸이에요. 40년 동안 찾아 헤맨 제 소중한 딸 말이에요.
과연 40년을 찾아 헤맨 친딸이 맞을까요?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정답을 보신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